원룸 건물 임대업을 10년 가까이 거의 하고 있는 제가 지금 양쪽의 삶을 직관하면서 느낀 것들을 편안하게 한번 제가 기록을 해봤습니다. 기록된 걸 한번 보면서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이 양쪽의 삶이라는 것이 무조건 이렇게 나눈다 이렇게 드리는 말씀은 아니고 조금 우리가 이해를 하기 쉽게 제가 편하도록 나눠봤습니다. 임대인, 이쪽은 생산자의 삶, 또는 이쪽은 임차인분이고 소비하는 세상은 생산자와 소비자로 크게 이렇게 나눈다라는 말씀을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부동산 분야에 있어서 말씀드린 대로 임대인, 임차인, 집주인, 세입자 이렇게 나누겠죠. 제가 오늘 그리고 직간접적으로 경험을 해본 인생을 살아가면서 두 가지 길이 여러분들 앞에 분명히 이렇게 선택을 앞에 놓일 건데 어느 쪽을 선택하시는 게 조금 더 이득일까? 최근에 이제 원룸 건물 전세 계약을 쓰러 부동산의 사무실에 방문했었습니다. 이분이 이제 전세자금 대출 받아서 들어오시는 20대 후반의 남성 직장인 분이고 이런저런 이야기를 하면서 마지막에 우연찮게 나오는 이야기가 벌써 이 친구가 20대 후반이니까 어리죠, 나이가. 세 번째 전세 계약을 하면서 다른 쪽에서 살다가 이제 세 번째로 전세 대출을 받아서 들어오는 거다. 근데 왜 전세로 사냐 물어보니까 월세보다 이자가 싸서, 그러니까 즉 주거비가 적게 든다는 얘기겠죠. 다 이렇게 젊은 분들도 이렇게 비교 분석해서 가격이 내가 주거비가 어느 쪽이 더 적게 드는 것이 다 비교 평가해서 계약한다는 얘기겠죠. 근데 이제 결혼도 해야 되고 돈도 많이 모아놨고 내 집 마련 결혼이 있겠네요 라고 제가 인상이 좋아서 물어봤습니다. 부동산 소장님이 이렇게 그 전에 계약서 쓰면서 서로 물건에 대한 이야기를 하죠. 저도 이제 이 부동산 소장님을 아시는 분이라서 그 전에 몇 번 계약을 했고 저에 대해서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그 자리에서 저에게 이제 전문 사장님이고 하나부터 열까지 다 꼼꼼하게 챙겨주신다. 투자한 지도 오래됐고 이런저런 이야기로 분위기를 좋게 해주셨기 때문에 그분도 호기심 있게 저에게 이런저런 얘기를 물어보시길래 저도 결혼 이야기를 조심스럽게 여쭤봤죠. 근데 아직 결혼 생각 없고 돈도 사실 많이 모으지 못했다. 이유는 최근에 전기차, 와, 전기차를 가격 듣고 제가 깜짝 놀랐습니다. 전액을 그리고 현금 주고 샀다라는 얘기를 몇 년 동안 모은 돈을 다 털어넣었다 하더라고요. 와, 정말 축하한다. 좋은 차 샀으니까 좋은 사람 만나서 결혼하고 좋은 아파트 꼭 내 집 마련하세요 라고 하니까 깜짝 놀라더라고요. 이 친구가 너무 놀라서 얘기하는 거죠. 약간 제가 편협하게 한쪽 편향돼서 생각을 하고 있는 것이라고 제가 생각할 정도로, 아니 대구 이제 하락하고 폭락할 일만 남았고 인구도 계속 감소하고 대구에 대기업 하나도 없고 인구가 소멸될 건데 집을 왜 사냐고 이 친구가 저에게 오히려 물어보는 거죠. 아, 이 친구는 내가 괜히 괜한 얘기를 했구나. 이거 괜히 아, 뭐 그럴 수도 있다. 제가 생각할 때 한 50년 뒤에나 일어날 법한 이야기를 지금부터 걱정을 하고 있네. 아무것도 하지 않을 핑계를 찾았구나. 50년 뒤에 당신이 은퇴 퇴직을 했을 때 아직 시간 많이 남았지만 100세까지 우리 뭐 100세 인생이라 얘기하죠. 그때까지 그럼 뭐 먹고 살 거냐.
계속적으로 전세 대출 받아서 주거를 왔다 갔다 하면서 그 삶이 제대로 되고 이 안정적인 삶이 맞는가에 대한 얘기를 딱 하고 싶었지만 더 얘기가 길어질 것 같아가지고 딱 shut the mouth를 하고 가만히 있었습니다. 10년 가까이 이제 원룸 임차인 분들과 수백 명의 제가 임대차 계약을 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특히 젊은 분들 중에서 오랫동안 이 건물도 마찬가지고 다른 쪽에 있는 건물도 오랫동안 전월세 거주하시는 분들의 공통점이 있더라. 집에서 밥을 해먹으면 다행인데 거의 해먹지 않고 배달, 특히 젊으신 분들 택배도 엄청 많더라고요. 또 대부분의 품목들이 생수, 요즘에 물 끓여 먹는 분들이 없을 겁니다. 캔맥주, 술병 대체적으로 많이 나온다. 특히 이런 분들은 남자분들이 많고 괜찮은 직장이나 고액 연봉을 받는 회사원들보다는 아르바이트 하시는 분들, 중소기업이나 일용직, 배달, 사무실에 있는 사무직원들, 옷가게에 있는 분들, 상대적으로 이런 분들이 계약서를 쓰러 거주하러 많이 온다. 월세가 한 번씩 연체될 때 이렇게 월급이 좀 제대로 못 받아서라는 이야기를 저는 꽤 들었습니다. 그게 진짜인지 아닌지 모르겠지만, 그렇지만 부모와는 같이 살고 싶지 않고 독립해서는 살고 싶은데 고급 오피스텔이나 아파트나 이런 데는 주거비가 비싸고 관리비 많이 나오기 때문에 이런 데는 힘드니까 중저가의 원룸 건물이 월세나 전세로 거주하시는 분들 35만 원 전후에 월세 가격이 형성되어 있는, 하루에 그러니까 1로 따지면 10,000원 뭐 그 정도 주거비가 되는 거죠. 이게 다가 아닙니다. 대부분 근데 이 부분들은 다 차가 있더라. 좋은 차들이 대부분이고 적은 월급을 받아서 밥은 다 사 먹고 배달, 야식, 술 이거 다 돈이 들어가는 거고 차는 차대로 또 유지해야 되고 쇼핑, 배달, 쿠팡이나 알리 이런 거 해가지고 계속적으로 택배는 쌓이고 그리고 월세 내고 남는 돈 있을까? 마이너스만 안 되면 다행이다. 이 제 원룸에 사시는 이 고객님들인데 자꾸 안 좋은 얘기해서 좀 그렇지만 현실이 그렇습니다. 원룸 살면서 돈을 악착같이 모아서 돈을 모아서 이렇게 나가시는 분은 제가 예전에 영상 통해서 말씀드렸지만 신혼부부가 와가지고 몇 년 동안 열심히 살면서 아파트 청약을 당첨돼서 그런 신혼부부 그 팀 빼고는 나머지는 이제 동화에서만 나올 법한 이야기들이죠. 제가 직관에서 거의 보는 일들이 이게 다 현실입니다. 10년 정도 해보니까 대충 보이는 거죠. 2년 전, 4년 전에 비해서 크게 달라질 것이 없는 이런 분들. 나이만 먹어가고 통장에는 자산이 쌓이지도 않고 항상 경제적으로 어렵고 항상 쪼들리고 있고 이 원룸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그러니까 월세 35만 원이라는 덫에 이 친구 아까 그 계약했던 그 친구처럼 전세 대출 이자 2%의 늪에 빠져서 나가지 못하는 젊은 사람들, 조금 안타깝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어서 돈 모아서 독립하던지 더 좋은 주거 환경으로 사다리 밟고 올라가던지 저는 그게 정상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런 생각이 보통 이사갈 때 또 이렇게 공통적인 생각이 드는 게 뭐냐면 집 상태가 개판이거나 깨지고 부서지고 처음에는 정말 깔끔하게 청소하고 깨끗한 깔끔한 상태, 전자제품 테스트 다 해주고 이렇게 사진으로 다 이렇게 광고 내놓고 이렇게 임대를 보통 내놓는데 1년 뒤, 2년 뒤에 나가보면 정말 가관인 집들도 많습니다. 하도 안 치워서 쓰레기 집도 많고 욕실 청소 얼마나 안 했는지 머리카락이 저는 처음에 이제 귀신 머리카락인 줄 알았습니다. 거기 막 엄청나게 막 배수구에 많고 싱크대 더럽고 바퀴도 꼬이고 막 그런데도 근데 당당합니다. 아, 이거 집주인이 다 치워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 나가면 이런 것까지 내가 다 해야 되냐고 바락바락 대드시는 분들이, 월세 밀린 것도 내가 다 눈 감아주고 불편하다 했으면 제가 바로바로 해결해주고 했던 사람들이 처음도 우리가 중요하다라고 얘기하는데 끝, 헤어짐 마지막이 또 중요하죠. 안타깝습니다. 누가 말했습니까? 더러움은 게으름을 나타내주는 척도, 예의에 어긋난다라는 말을 저는 100%, 1000%, 10,000% 공감합니다. 그리고 반대로 임대인들, 집주인들, 투자자들 이들 모임에 나가면 나이대가 30대, 40대 저랑 비슷하거나 약간 어린 동생들이 많은데 여기에 이제 원룸에 사시는 분들하고 나이대로만 보면 거의 비슷비슷합니다. 차이가 그렇게 많이 나는 것도 아니고 최근에 투자 이야기, 역전세를 해결한 이야기, 대출을 어떻게 뭐 이렇게 잘 갈아타서 저금리로 갈아탔다. 이자 지금 내가 이 정도 내고 있는데 너무 힘들어가지고 돈을 뭐 이렇게 아끼고 있는 생활비를 줄이고 있고 추가적으로 그렇게 현금 소득을 어떻게 내가 확보하고 있는지에 대한 이야기들, 투잡 쓰리잡에 대한 이야기, 또 유튜브 저처럼 하고 있는 분들의 이야기, 향후에 그리고 부동산 대책들이 나올 것들에 대한 대비, 뭐 취득세가 풀리면 나는 어떻게 할 것인가, 뭐 종부세가 이렇게 뭐 풀린다네, 뭐 어떻게 뭐 법인 관련된 투자를 하다가 뭐 어떻게 어떻게 했다, 지금 아파트 매도하고 이쪽으로 좀 알아보려고 하고 있다, 내가 지금 자산 이렇게 정리하고 있는 아파트 몇 개 중에서 세금 때문에 내가 지금 아파트 몇 채를 못 팔고 있는데 어느 정도 이게 좀 정리가 되면 이 정도 세금 내고 이 정도 남을 것 같은데 이걸로 상가를 매수를 해서 월세를 받을 계획이다. 지식산업센터나 오피스텔 같은 거 투자 잘못해가지고 와 너무 힘들다, 이걸 어떻게 하면 좋을까, 같이 머리를 싸매고 방법도 같이 고민해보고, 또는 이번에 이런 책을 읽었는데 이런 강의를 들어갔는데 신선하더라, 이 사람 야 엄청나게 좋은 뭐 인사이트가 있는 사람이더라, 추천도 서로 해주고, 아이들도 저처럼 키우시는 분들끼리는 아이들 교육이나 학군이나 이런 이야기를 서로 나누면서 서로 배우고 피드백을 주고받고, 건물주가 임대인이 집주인들이 절대적인 적폐 세력이고 부동산 폭등의 주범이고 임차인분들 세입자분들은 상대적으로 약자고 선한 사람이라는 프레임으로 이게 두 개가 여러분들 설명이 가능한가요? 사람은 다 저는 똑같다라고 생각합니다. 생각하는 거는요. 저 두 부류에 크게 나눴던 이 두 부류의 어느 쪽을 선택하든 간에 성인이기 때문에 우리는 자유의지를 가지고 있는 거죠. 항상 제가 그렇지만 강조하는 것 중에 하나가 선택에 따른 결과를 겸허히 스스로 책임지면 되고 남 탓하지 말고 그렇게 하면 되는 것이죠. 누가 더 발전하고 더 부자가 되고 현금이 많아지고 여러분들 자산이 커질 거라고 생각을 하게 됩니까? 지금도 아무것도 하고 있지 않지만 더더욱 더 아무것도 하기가 싫어. 자기 개발도 하고 싶지도 않고 편협한 비관적인 세상에 내가 갇혀서 미래 준비, 아 힘들어, 오늘도 힘든데 뭐 집주인들, 임대인들에게 평생 번 돈의 30%를 월세로 또는 이자를 은행에 갖다 바치는 인생이 과연 맞는가에 대해서 한 번쯤은 고민을 해보자. 이런 시간을 저도 마찬가지지만 한번 가져보는 시간이 됐으면 좋겠다라는 마지막 이런 바람을 말씀드리면서 오늘 영상을 마무리할까 합니다. 오늘 영상 여러분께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댓글 주시고요. 제 영상 주변 분들께 공유될 가치가 있다라고 생각하신다면 널리 널리 공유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화이팅입니다.